오늘은 오전은 그냥 숙소에 쉬었고 오후에 꼬란섬으로 들어가서 그냥 바다 들어가서 즐기는 걸로. 열두 시랑 두 시, 다음이 두 시일 거라 얼른 그랩 타고 가긴 해야겠다. 발리하이 선착장까지는 그랩으로 한 이백삼십 바트 나오고 썽태우랑 택시는 삼백 바트 정도 불렀어. 저거라고? 어. 파타야 선착장 도착. 이제 코, 꼬란섬으로 들어가는 선착장, 발리하이 선착장에 왔는데 여기도 이제 스피드 페리랑 어, 약간 정기 운항하는 배가 있는데 정기 운항하는 배는 삼십 바트 정도고 페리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더 비싼 것 같고 정각 단위로 있는데 시간표를 한번 보고 와야지 문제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린 열두 시 걸 타러 왔습니다. 아, 더워. 나도 선크림 안 발랐다. 저렇게 보면은 삼십 바트짜리 배는 저렇게 돼 있고 중간중간에 스피드보트 페리 선착장이 있어. 이거 이걸 타야 돼. 어. 열두 시. 와, 사람 진짜 인파 봐라, 인파. 배도 사람이 꾹꾹 차겠다. 구명조끼까지. 으, 머리가 너무 거슬려. 출발. 꼬란섬으로 한 삼, 사십 분 걸린다고 했으니까 여유롭게 구경하면서 가면 될 것 같다. 도착. 총 사십 분 걸려서 멀미를 좀 하긴 했지만 일단 아, 핸드폰 봐서 그런 것도 있고 흔들리기도 하는 것 같아. 아니, 술 마셔서 그럴 수도 있어. 그치? 아, 나 아직 안 깬 것 같아. 아직도 속이 안 좋아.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길인데 선착장에 있는 곳에 있는 가게들은 비싸고 다 맛이 없다고 평들이 있어가지고 선착장 기준으로 왼쪽으로 쭉 걸어가면은 그래도 구글에 보는 꽤 괜찮은 데가 있다 그래서 가는 중. 오토바이 빌릴 걸 그랬나? 이백 바트? 아니, 근데 애매했을 거야, 그지?
둘이 이백이면은 괜찮긴 한데.
어. 어.
왜 이렇게 싸? 그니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도착한 씨스페이스. 너무 덥다. 제발 에어컨. 도착 도착. 아, 더워. 메뉴는 태국 음식. 아, 더워. 왜? 어? 다 마셨어? 이제 밥을 맛있게 먹고 다시 걸어서, 아씨, 선착장까지 언제 가냐. 오토바이를 빌려서 바닷가로 가는 걸로. 열심히 입고 있는 중이. 되게 분위기 좋은 시골길을 걷는 기분입니다. 더운 것만 빼면. 저쪽으로 가면은 산이 있는데 해안가는 이 맞은편에 있는 따웬비치라는 곳이 가장 크고 핫한 곳 같아서 그리로 가야 합니다. 오토바이 이백오십 바트에 빌렸고 여권을 맡기면 되고 다섯 시까지 빌렸는데 이백오십 바트 기름값 포함해 네 시 한 사십 분까지는 와야지 다시 파타야 넘어간, 넘어가는 게 편하다고 말을 해주시네. 그리고 여기 번호는 써져 있고 라인 아이디랑 오케이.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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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까부터 그냥 빌릴 거라. 아, 역시 오토바이가 최고야. 따웬비치로 바로 갈까 하다가 오토바이 타는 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저 밑에 있는 무슨 다른 비치 들려서 그냥 돌아서 가는 걸로. 뭐 누알 비치? 도착. 진짜 겁나 빨리 도착한다, 오토바이 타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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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시원해 보여. 물도 센데? 어우, 시원, 따뜻해. 물이 따뜻해. 맞아, 이 광경이었어. 와, 빠르다 빠르다. 좋아 좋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호객해주시는 분 통해서 수상스키와 바나나보트 두 개 칠백 바트. 아, 일단 수상스키 했는데 시-, 총 시간은 일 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 하는 것만 해도 충분히 재밌고, 어, 팔에 힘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진짜 넘어지는 줄. 재밌게 해양 스포츠와 오토바이를 즐기고 돌아가는 길. 아이고 피곤하다. 대기 한 이십 분 있잖아. 몰라.
너무 빨리 탔나?
아니야 아니야. 야, 앉아있어. 돌아다니기 힘들다. 아이고 여행 다 끝났네. 아이고. 도착. 이제 그랩 타고 숙소 근처에 있는 쇼핑몰로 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거 출금인 거잖아.
음, 나 항상 이렇게 먹었어.
어, 신기하다. Thank you. 지금 마사지를 받으러 가는 중인데 구글에서 마사지 찾았을 때 후기가 제일 좋은 곳으로 가고 있고, 가는 길에 길거리 음식점 저기도 있네.
음, 그러니까 여기 뭐 많다니까.
어, 이렇게 그냥 가게에 있는 데 있으면은 현지식으로 저녁을 먹을 것 같습니다. 아, 마사지는 한 두 시간 진짜 받아야겠다.
너무 피곤해.
너무 피곤하다. 그 마지막 날이니까. 너무 마사지를 안 받았어 우리가. 가게가 들어왔는데 메뉴가 진짜 다양하다.
레, 레오
피자부터 스테이크, 타이 음식, 뭐 해산물, 팟타이, 볶음밥, 햄버거 뭐 별거 다 있네.
레오.
가격도 저렴한 편인 것 같고. 우리가 뭐뭐 시켰지? 고기랑 밥이랑 커리랑 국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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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들 봐봐.
있네, 있네, 있네.
있어? 어, 내가 생각한 건 완전 다른데? 그리고 푸빠풍 커리. 어우, 비주얼 장난 아니야.
비주얼은 최고야, 솔직히.
어, 밥도 맛있다. 고기도 약간 항정살 같아. 이제 저녁 다 먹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는 중. 거의 다 왔다고 하는데 점점 어두워진다, 분위기가. 와, 이거 뭐야 이거. 대기가 있어? 위치 되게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대기야?
한 시간 기다려.
한 시간? 저 마사지 얼마나 시원, 얼마나 시원하길래 저렇게 대기가 있어. 진짜 신기하다, 그지? 어. 어. 밖에서 안이 보이기 때문에 뭐 퇴폐 이런 건 아닌 것 같긴 했는데, 뭐 이거 무슨 마사지도 마, 그 있구나. 그게 인기 있는 곳이 있구나. 일단 근처에 있는 다른 마사지 샵으로, 여기도 후기가 나쁘지 않아서 왔는데 가격이 싸다. 아, 피곤하다. 마사지 받으면서 그냥 잠들어 버렸네. 아, 예, 워킹스트리트. 사람들이 겁나 호객을 한다. 색깔이 아주 붉구만. 영상으로 보니까 더 붉은 것 같아. 어... 집에 와서 마지막 날 저녁. 나 어제 먹다 남은 마오타이주 마저 원석이 먹고, 나는 너무 독해서 삼 일 이제 이거 매일 먹고 있어. 매일 한 캔씩. 이 맥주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매일 먹고 있는 이 맥주 짠.
아.
화이팅!